네, 뉴스프리존 NF뉴스통신 김경훈.
김정순입니다.
네, 이번 주 초대석은 화성시의회 구혁모 의원을 모셨습니다. 성남시 대장동 지구와 화성시 동탄에도 유사한 일이 발생했다고 해서입니다. 오래전부터 시민활동가 우재혁 씨가 꾸준하게 부적정한 내용을 제시하며 조사를 촉구하는 활동을 할 때 목청을 높였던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정확하다고 할 수 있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 보고서를 가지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김정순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네, 네, 먼 걸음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가로수가 단풍에 아주 물들어서 예쁘죠?
예, 요즘에 하여튼 그 운전하다가 이게 산이나 이런 들 같은 거 보면 너무 단풍이 아름다워서 <laughs> 예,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세상도 그렇게 아름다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laughs>
네, 2019년 6월 감사원이 특정 감사 결과 보고서를 냈어요. 저희는 뭐 지금에서야 이 자료를 입수했는데 타이틀을 보니까 지자체 전환계 취약 분야 특별 점검 관련이네요. 네, 화성도시공사가 공공기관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화성도시공사라고 하면 말씀하신 대로 공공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도시공사가 민간 업체에 뭔가 특혜를 주고 거기서 이제 수익을 서로 가져가는 그런 측면에서 좀 굉장히 문제를 좀 제기하고 싶고, 이러한 내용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도 뭐 감사 결과 최종적인 책임인 도시공사 사장은 쏙 빠져나가고요. 뭐 현재 공사 사장은 아니지요. 직원 2명만 그것도 주의와 문책뿐이었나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한마디로 뭐 꼬리 자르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작은 규모도 아니고요. 5,500억에 달하는 그런 대규모 공사인데 결정적으로 이 사업을 참여하는 업체에 경쟁이 붙었는데 이거를 한쪽을 의도적으로 탈락시키고 특정 민간 업체를 사업을 참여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굉장히 좀 비리가 있다. 항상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시 동탄 2신도시 A36블록과 A42블록 이야기인데요. 지금 어느 아파트를 얘기하는 건가요?
예, 지금 문제가 이제 제기되고 있는 아파트는 A42블럭입니다. 예.
그다음에 토지 매입 당시 얼마로 기억하시고 있고 또 그리고 분양가는 어느 정도였나요?
그 토지 매입은 화성도시공사에서 아마 1,800억 정도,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분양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네네.
예. 아파트 분양가는 아마 평당 1,100 정도? 예. 그러니까 33평 기준으로 한 4억 1,000 정도 했거든요. 예, 4억 초반대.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토지 매입 당시하고 분양가하고
이거를 이제 LH가 처음에 동탄 이신도시 개발을 할 때 그쪽에 아마 토지가 제가 알기로는 10만 원에서 평당 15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아마 이제 LH에서 이거를 받았을 겁니다. 예, 그래서 수용을 하고 나중에 택지 개발할 때는 이제 평당 분양가가 1,100만 원이니까 결국 최종적으로는 한 100배 정도 되는 거죠, 사실은.
네네. 네.
예.
그럼 줄자 100배가 넘는다는 거네요?
근데 뭐 LH가 개발을 하면서 기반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를 개발하는 뭐 그런 프리미엄이 있겠지만 하여튼 결과적으로 LH가 결국 시민들한테 최종적으로 공급되는 주택 가격은 평당 이제 거의 1,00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보통 공동구매를 하면 가격이 내려야 하는 게 맞잖아요. 그죠?
네네.
근데 아파트는 오히려 더 비싼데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아파트는 지분이잖아요.
네.
그 땅이 있으면 그 땅 소유자들이 사실 이게 나눠가는 거기 때문에 가장 최적화된 수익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게 이제 더 싸야 되긴 하는 게 맞긴 한데 그 지분 돌아가는 것 자체가 아파트가 가격이 책정이 돼 있고 그 아파트가 가격이 오르면 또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거래도 가능하기 때문에 재산의 가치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결국 공공개발이라는 명분으로 싸게 사들여서 비싸게 판 전매 차익으로 수익을 남겼을 것이고요. 그런 이유로 화성도시공사가 성과급 잔치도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LH가 동탄 이신도시 개발을 하고 그러니까 그 땅을 분양을 합니다.
네. 네. 네.
민간사한테 여러 가지 분양을 하는데 그 분양할 때 경쟁률이 굉장히 좀 치열하겠죠.
네. 그렇죠.
근데 화성도시공사도 공공이고 LH도 공공이기 때문에 이게 수의계약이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LH가 그 화성도시공사한테 땅을 수의계약으로 이렇게 준 겁니다.
네.
그래서 화성도시공사는 화성 시민을 위해서 주택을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공공개발, 자체 개발을 했으면 좀 더 저렴한 주택을 공급했을 텐데 이거를 그렇게 안 하고 민간과 같이 합동으로 이제 개발을 하는 프로젝트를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과정에서 드러난 의혹들이 있는 거고, 결과적으로 아파트 가격이나 여러 측면에서 더 비싸게 공급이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LH가 땅을 수용을 해서 나중에 개발하는 거는 그 A42블록뿐만 아니라 모든 신도시 개발에 국한되는, 모든 신도시 개발에 적용이 되는 사례인 거고요.
네. 네.
이 같은 경우에는 화성도시공사에서 수의계약으로 땅을 받았는데 이 수의계약을 자체 개발을 한 게 아니라 민간에게 넘기면서 그게 이제 사실은 사실적으로는 토지를 수의계약으로 이렇게 넘겨서 차익을 남긴 건데 이 차익 부분을 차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업화 평가금이라고 그렇게 명목상 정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결과적으로는 차익, 땅의 차익인데 이걸 평가금으로 명시를 해서 미리 이제 그 민간 업체로부터 수익을 받는 거죠. 그게 한 180억 정도 됩니다. 예.
저기 보고서, 감사 보고서를 보니까 도시공사에서 LH공사로 뭐 전매해서 뭐 이익금을 남겼다는 그런 내용이 있던데 그 내용은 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그게 그 내용인 게 LH에서 이제 공공으로부터 이제 수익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LH한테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쓰겠다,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고 같은 그런 주택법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근데 주택법을 어기고선 임의대로 이거를 공공개발로 안 하고 민간개발로 그냥 넘긴 거죠. 땅을 그냥 넘긴 겁니다. 예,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택법 15조 위반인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네, 공공개발이라는 명분으로 결국 시민이나 입주자들을 호갱으로 만든 좋은 본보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A42블록 사업자 공모 과정을 여쭤볼까 합니다. 평가 내용까지 숨기거나 조작한 일도 있었다고 해요. 실제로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그 사업을 참가할 때 컨소시엄이라는 게 구성이 됩니다.
네네. 그렇죠.
이제 그게 화성미래 컨소시엄과 하나는 이제 그 공공기관의 산업은행 아마 컨소시엄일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네네. 네.
이게 두 개 경쟁이 붙으면 평가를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평가 항목을 14개 항목이 있는데 그 14개 항목을 어떻게 보면 이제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변경을 해서 의도적으로 화성미래 컨소시엄을 이제 그 사업을 참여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작을 합니다.
네네. 네. 네. 네.
그 제가 하는 내용은 감사보고서에 담겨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감사원에서 처음에 평가를 했을 때는 그 산업은행 컨소시엄이 선정이 되는 게 맞다, 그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도시공사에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평가 내용을 좀 바꿔서 화성미래 컨소시엄을 참가하게 된 거죠.
사실 그랬다면 공모에 응했던 업체가 거세게 반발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스러웠었는데 일각에서는 그렇더라고요. 이게 그 산업은행 컨소시엄, 이런 컨소시엄이 전국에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사업 측면에서 반발을 하게 되면 나중에 더 다른 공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문이 나서 그렇게 함부로 이렇게 뭐 거세게 항의를 할 수 없다, 뭐 그런 이야기들 좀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 자체가 이게 4년 뒤에나 밝혀진 거거든요.
사실 그 당시에는 전혀 몰랐겠죠. 근데 이게
아, 그 업체도 말씀하시는 거죠?
2015년도에 이제 공모를 해서 이제 사업 경쟁이 붙었는데 이 관련된 내용이 2019년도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업을 거의 다 청산한 시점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당시 컨소시엄 관계자들이, 이해관계자들이 지금 상황에서 문제를 제기할 만도 한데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안 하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이런 것도 결국 시민활동가와 의원님 목소리 때문에 그나마 감사 결과 보고서가 나온 것 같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 아닐 수 없는데요. 뭐 성남 대장동 지구는 뭐 확보 안 됐어요. 그죠? 네, 공개가 안 됐고 다행히도 화성시가 나온 건데.
이 내용이 사실은 그 감사 보고 나오기 전에도 굉장히 이 지역에서 뭐 풍문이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무슨 그냥 거짓말이다, 그렇게 풍문으로 돌았었는데 이게 실제로 감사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세상에 이제 드러나게 된 거죠. 사실로서요. 예.
네, 다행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이게 사실이라면은 검찰에서도 성의 있게 조사해서 마무리 지어야 할 텐데요. 아직까지 진행 중인가요? 어떤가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관련된 혐의가 그 배임 혐의가 있습니다.
네네.
예, 그 하여튼 통틀어서 감사 보고서에도 이제 나와 있겠지만 배임의 혐의가 있다. 근데 지금 기소조차 안 되고 있는 이유가요.
네.
그 배임이라고 하면은 손해 당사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 손해 당사자가 지금 입증이 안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사업을 하게 되면 뭐 도시공사라든지 금융사라든지 시행사라든지 이 세 개의 크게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이제 구성할 수가 있는데, 사실 화성도시공사가 나서서 이 사업에 손해를 끼쳤다, 그렇게 문제를 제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당사자가 없기 때문에 검찰에서도 배임 혐의에 대해서는 아예 기소조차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아, 그러면은 피해자가 지금 없다고 보시는 건가요?
피해자는 결국에는 화성 시민이죠.
네.
예, 그리고 그 실제로 A42블록에 거주하고 있는 입주민들한테도 어느 정도 이제 간접적으로 손해를 본 거죠.
네. 네.
뭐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손해 본다는 내용이 그 이제 그 아파트 내에 상가하고 유치원이 있습니다. 그 이제 상가 유치원을 시행사에서 분양 공고를 하게 되는데 그 분양 공고 시간을 저녁 때 공고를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마감하는, 사실상 다른 업체들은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구조를 만드는 거죠.
네.
근데 결국 그 아파트 유치원 상가의 분양에 이제 참여한 회사가 그 시행사에 관계된 회사, 그러니까 자기 회사한테 더 싸게 시중보다 거의 50억 가까이 싸게 이제 사들인 거기 때문에 전체 사업 입장에서는 50억의 손해를 본 거죠. 그 혐의가 50억 배임이다, 검찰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업의 주체들이 손해 본 게 없다고 주장을 하기 때문에 이게 기소 자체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결국은 피해는 입주자들이 다 보고 봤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뭐 그렇죠. 근데 저는 한 가지 더 이제 감사 보고서에 나온 대로 평가 공모 이런 평가 내용 자체를 조작을 한 거잖아요.
네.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업무 방해라든지 또 사기죄가 저는 형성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꼬리 자르기처럼 그 도시공사 직원의 단순히 그냥 뭐 경징계로만 끝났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저는 그것도 고발을 해서 사법 당국에 하여튼 수사도 그렇고 여러 가지 또 문제를 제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혹시 그 시의원님들이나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고발을 해야 되지 않나요? <laughs> 어느 분들이 고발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거는?
저도 그런 부분에서 시민단체 고발을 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 검찰의 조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좀 더 고민을 해보고 말씀하신 대로 뭐 고발이라든지 그렇게 좀 할 생각도 좀 있습니다.
네.
예.
네, 의원님, 이 그 두 블록은 과거에 홍보할 때 GTX가 들어온다고 홍보를 했어요. 그런 비용까지 입주자들이 부담한 것 같은데요. 결국 뻥튀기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과장된 수익, 뻥튀기한 수익을 회수할 방법은 없을까요?
그렇게 회수할 수 있는 물리적인 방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오히려 이제 그 화성시나 아니면 국가에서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 시민들한테 좀 더 나은 기반 시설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하면은 더 그런 방법이 되겠죠.
네. 네, 네. 네.
사실상 회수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수의계약과 전매가 부적정하고 민간 사업자 선정도 부적정했고 지도감독에 대한 부적정, 경영평가도 부적정, 공무국외 여행을 부당하게 추진했다는 내용도 감사 결과 보고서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런데 최종 책임자인 도시공사 사장은 쏙 빠졌습니다. 다만 직원 2명만 문책과 주의를 받았는데요.
그렇다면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그러게요. 이게 잘 들여다봐야죠. 저 같은 정치인이, 그러니까 저의 역할이 사실은 행정에서 잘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있는 그런 역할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의원들이나 그다음에 시민사회라든지 그런 단체들이 더욱더 면밀하게 지켜봐야 되고, 일단은 공무원이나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분들이 정말 사명감을 갖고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마음을 갖고선 일을 해야지만 이런 게 근절이 되는데, 저는 법적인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수익이라든지 부동산 개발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투명하게 공개가 돼야 되고, 너무나 폐쇄적이잖아요, 사실은요.
네.
예, 그런 부분이 공개가 돼야지만 아마 이런 비리라든지 특혜라든지 그런 의혹들이 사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저희 소시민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을 사실 믿고 거기에 대한 걸 다 따르고 있잖아요. 근데 공공기관이 이런 걸 한다면은 사실 어디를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의원님, 대장동과 동탄 이 신도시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차이점은 사실 이제 사업 규모 측면이죠. 근데 아시다시피 민간에 특혜가 있다, 그렇게 지금 다 보도가 되고 있잖아요.
네.
화성도시공사도 사실 그 특혜를 입은 회사가 정치인 출신입니다. 그 대표가. 그러니까 전혀 부동산을 개발업을 안 한 회사가 갑자기 공모 시점에 그 업태를 추가를 해서 부동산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능력이 없는 시행사인 거죠. 이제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작을 통해서 이제 사업에 이제 참여하게 됐고, 그 지배 구조를 보면 그 다른 도시공사라든지 금융사라든지 다 수익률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 민간 업체만 수익률에 제한이 없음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화성도시공사가 민간의 그 국회의원 출신과 뭔가 좀 유착이 있는 거 아니냐. 좀 우연치고는 좀 석연치 않지 않습니까? 예, 하여튼 그런 측면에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화성의 좀 게이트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지금 우리 화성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것도 결국에는 정치인이 결부된 좀 게이트의 일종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장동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화성시에도 그분이란 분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요새 이제 뭐 대장동에서 그분이 누구냐, 그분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 화성시도 정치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결국. 그럼 좀 도대체 그분이 누굴 것인가, 과연 그분이 누굴 것인가는 뭐 앞으로 수사라든지 여러 가지 좀 의혹이나 그런 것들이 더 전개가 되면 나오겠지만, 저는 대장동도 사실은 과거에 있었던 건데 이번 대선이 아니었으면 그냥 지나갔을 겁니다.
네. 네.
예, 전국에 이런 수많은 대장동 사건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화성에서도 이렇게 드러나게 됐고, 앞으로 이런 것들이 전국적으로 전수조사를 통해서 저는 반드시 드러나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대규모 개발이 있는 곳에서는 항상 이런 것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이제 끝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예, 지금 모든 국민들이 이 부동산에 관련된 어떤 불공정, 그다음에 어떤 특권 계층의 나눠먹기식의 이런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이 시민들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국에는 아직까지도 이런 비리 의혹이 판을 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이러한 측면에서 정치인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런 유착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정말 시민을 위해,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정치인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국민, 도민, 시민을 호갱으로 만들어버리고 반성은커녕 국민을 위해서, 도민을 위해서, 그리고 시민을 위해서 봉사하러 나왔다고 포장되는 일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다음 초대석에는 역시 동탄 이 신도시 문제의 두 개 블록 때문에 시민 활동을 하면서 봉변까지 당했던 우재혁 시민활동가를 모시고 당시 상황을 더 적나라하게 들어볼까 합니다.
정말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네, 감사합니다.
이번 주 초대석 진행의 김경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